이러한 무의사 결정의 수단은 현대사회 들어서 둘째나 셋째의 방법. 뭐였죠? 둘째는 합법적인 제재. 세 번째는 지배적 가치. 그래서 폭력보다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아요. 그래서 프레이라는 사람이 무의사 결정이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절차로 이 세 가지가 나타나면 무의사 결정이다 얘기해요. 핵심 쟁점은 현재 가치가 배분되는 형태나 가치의 배분 그 자체에 도전하는 쟁점. 따라서 핵심 쟁점은 현재의 정책 결정 과정을 지배하고 있는 사람들의 권위와 권력에 대한 도전을 유발할 수 있다. 핵심 쟁점을 선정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으며 얼마나 많은 핵심 쟁점이 선정됐으면 영향력에 대한 기대에 정당화가 있어야 된다. 말이 되게 어려워요. 이는 핵심 쟁점과 관련하여 기존의 질서에 도전을 하려는 집단, 피해가 예상되거나 피해를 입고 있는 집단이 정책 결정의 과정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것인지 행사하지 않을 것인지에 대해 증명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하는 것이다. 자, 이거 어려우니까 예를 들게요. 자, 이 영향력은요, 도전을 하려는 집단, 기존 질서에 피해가 예상되거나 피해를 입고 있는 집단이 영향력을 행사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 근거를 제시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게요. 자, 기업 활동을 했는데 이때 그거 이 기업 활동에 따라 피해를 받는 어떤 특정 지역의 특정 집단이 있어요. 이제 그걸 보고 지배 집단이 피해를 받는 집단, 피해를 받는 집단이 아, 시위할 것 같은데 영향력을 펼칠 것 같은데 라고 지배 집단이 예상을 하고 이전 사례를 막 찾아보면서 아, 이런 사례가 있을 때 그들이 이런 시위하더라 라는 걸 가져왔어. 그러니까 그들이 영향력을 행사할지 안 할지에 대한 자료, 근거를 가져와서 증명하는 게 영향력에 대한 기대의 정당화예요. 그러니까 이때의 영향력이 도전하려는 집단, 피해가 예상되거나 피해를 입고 있는 집단의 영향력이라는 거. 그들이 가만히 있을 것인지 가만히 안 있고 막 할 것인지에 대해서 예상하고 예전엔 이랬더라 증명하는 거. 자, 마지막으로 방지 권력 체계의 증명은 핵심 쟁점과 관련한 영향력 행사를 무의사 결정을 위한 수단, 아까 세 가지 있었죠. 방지 권력 체계를 활용하여 좌절시킨 것. 그러니까 막 이렇게 영향력에 대한 기대의 정당화를 하면서 억압했어. 좌절시켰어. 막.
이 세 가지 수단을 활용해서. 근데 주로 두 번째, 세 번째 쓴다 그랬죠. 폭력 일 번은 너무 직접적이어서 안 하고 민주주의 정보화 사회에 방지 권력 체계를 사용해 좌절시켰다. 이런 시도들을 그, 이 피해를 입는 집단의 시위 이런 거. 핵심 쟁점과 관련한 영향력, 영향력 행사, 이게 바로 시위죠. 이 사람들이 시위할 것이다 예상하면서 자료 근거를 가져오면서 억압하면 무의사 결정. 그래서 오문단 무의사 결정의 실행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세 가지가 있었죠. 수단도 세 가지였는데 실행 여부 확인 절차도 세 가지가 있네. 사회적으로 쟁점이 되는 많은 사항 중에서 정책으로 결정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다. 또 사회적으로 그 필요성이 제기되는 상당한 시간이 경과해서 정책으로 결정되는 경우도 있다. 자, 시간이 경과해서 이게 바로 지연이지, 지연. 이유, 왜, 왜 그 정책 결정이 왜 지연되나 그 이유 일 번 적정한 정책 절차를 거치기 위해서 지연되는 경우, 적정한 정책안이 제시되지 않아서 지연되는 경우, 동그라미 이 번 이해관계자의 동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지연되는 경우 등이 존재하지만 이런 정책 지연 사유로 정당화되지 않는 정책 지연도 다수 발생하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동그라미 일, 이, 삼 번으로 표시한 건 모두 뭐예요? 이거는 전부 정당화될 수 있는 경우죠. 연두색으로 표시한 세 가지는 모두 정당화될 수 있어, 정책 지연을. 그런데 이런 세 가지 정책 지연 사유로 정당화되지 않는 정책 지연도 다수 발생하고 있다. 그거를 정당화되지 않고 정당화되지 않고 지연되는 것을 설명하는 이론이다. 정당한 이유가 없는데도 왜 지연되나? 바로 무의사 결정에서 지배계층이 좌절시킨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 거죠. 그런 이론이 있다. 사회현상들을 설명한다. 왜 정당한 정책 지연 사유로 설명할 수 없는 정책 지연이 발생하는가? 무의사 결정론은 이렇게 설명한다. 지배계층이 세 가지, 그러니까 지배계층은 엘리트죠. 지배계층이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좌절시켰다. 자, 그러니까 다시 오문단 와서 프레이가 한 말은 그러니까 어떤 정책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근데 그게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떤 결과로 발생한 건지 아니면 어떤 걸 할지 말지 다 고려해보고 의도를 가진 상태에서 그래 좌절시켜야지라고 해서 어떤 정책이 이제 사라지거나 실행되지 않거나 아예 의제 설정도 안 됐거나 그렇게 된 건지 그걸 정확하게 판별하는 게 프레이가 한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무의사 결정이 이루어진 거다. 핵심 쟁점 선정하고 영향력에 대한 기대의 정당화를 하고 방지 권력 체계가 작동했다고 증명하면 무의사 결정이다.
그 의도를 찾아내는 내자 프레이가 한 말. 이게 프레이가 한 거. 그러니까 여러분, 약간 그 과실 책임, 무과실 책임이랑 약간 관련 있어요. 아니 뭐 꼭 그런 거 생각 안 해도 누가 나를 의도를 가지고 괴롭혔다. 아, 그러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잖아. 그냥 어쩌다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프레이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영향력 행사를 좌절시켰는지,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떤 행위를 한 건지, 이런 의도를 가지고 한 건지. 끝.